네, 안녕하십니까. 도끼선생입니다. 24년 1월 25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고요. 최근에 CNBC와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인터뷰를 했었는데, 이 방송에서 이제 게리 겐슬러, 이제 SEC 의장이죠. 우선은 게리 겐슬러 같은 경우는 이제 같은 짓을 계속적으로 하는데 다른 결과가 나오기를 바라고 있다. 이것은 상당히 비합리적인 발언이다 라고 방송에선 점잖게 얘기했지만, 사실 SNS 등 이런 저격들을 보면 사실은 그의 정치적인 생명이 끝날지도 모른다, 이런 어떤 사임을 염두에 둔 발언을 계속적으로 하고 있고, 이제는 이제 CNBC 등 이제 정식적인 이제 언론기관에도 계속적으로 강도를 더해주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반응들이 어떤지 보면, 이제 여기는 이제 CNBC 정식 이제 채널 구독자 이제 36만 명짜리인데, 여기서 리플 CEO가 인터뷰했던 영상들 이제 반응들을 보면 조회수도 거의 뭐 6만 회 정도 나왔고, 반응들 보면 대부분이 이제 리플 갈링하우스가 얘기했던 것들이 대부분 맞다, 합리적인 내용이고 시대의 흐름을 뒤따라가는 것이 바로 SEC 의장이기 때문에 정치적 생명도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대부분은 옹호하는 그런 발언들이 많고, 특히나 SEC의 게리 겐슬러의 어떤 불법적인 의혹도 있지 않는 것이냐라는 이런 부정적인 발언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여론의 방향은 이제 SEC의 의장에 대한 안 좋은 부정적인 이런 여론들을 계속적으로 좀 커져나가고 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리플의 CEO가 저격을 해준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원래 사람들이 자기가 얘기했을 때, 특히 이렇게 대부분의 사람들은 힘이 없지 않습니까? 언론에 대한 장악력이 없는데 리플의 CEO가 이것들을 얘기를 해주다 보니까 이런 숨어있는 많은 여론들이 갈링하우스를 뒷받침해주고 있다. 점점 SEC의 의장의 입지가 좁아지는 것이 아닌가라는 것들이 최근에 이 영상을 통해서 더 알 수가 있었던 부분이 있고요. 그와 동시에 최근에 이제 SEC의 게리 겐슬러가 취임 후 암호화폐 관련된 기업들의 법적 조치도 급증을 하고 있다. 최근 기사죠. 1월 25일 오늘 날짜 기사인데, 문제됐던 게 뭐냐면 최근에 암호화폐 기업에 대한 법적 조치가 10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을 했고요. 이것은 21년도 미국 상원에서 게리 겐슬러가 SEC 의장으로 확정된 이후 위원회와 암호화폐 관련된 법적 조치 건수가 급증했다는 거죠. 46건으로 이 중에 하나가 이제 리플과 관련이 있는 소송이고, 리플과의 회사도 있었지만 원래는 갈링하우스에 대한 소송도 있었지만 이것들은 이제 리플이 이겼죠. 그래서 지금 이제 회사만 지금 이것이 증권성이 아니냐라는 소송만 하고 있고, 문제가 되는 부분은 무엇이냐면 21년도보다 2배 이상 증가한 수치다.
게리 겐슬러가 오면서 반 암호화폐 정책을 계속 좀 펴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소송이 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암호화폐가 더 발전을 해야 되는데 이것을 발전을 못하고 침체되는 그런 부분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4차 산업의 핵심인 블록체인 산업에 SEC가 이것들을 투자자를 보호하는 명목하에 본인의 어떤 사리사욕을 채우고 본인의 정치적 입지를 강화하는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제밥에 더 관심이 많은 것이 아니냐라는 부정적인 여론이 계속적으로 커져나가고 있죠. 여기에 대해서 리플의 CEO가 계속적으로 강도 높은 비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SEC가 암호화폐 관련 집행 소송 건수가 2013년도 이후로 가장 많이 나타났고, SEC가 총 2억 8,100만 달러에 달하는 합의금을 기업들에 부과를 했다. 그러다 보니까 기업들이 점차적으로 침체가 되고 있고, 지금 현재 현업에 계신 분들 보면 미국 내에서 SEC의 이런 반암호화폐 정책에 따라서 미국이 아닌 해외 쪽으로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국 자체적으로 국부 유출이 되고 있다는 거죠. 좋은 인재들도 나가고 있고, 월가에 있는 인재들도 나가고 있고, 또 한 가지는 IT 쪽 인재들도 계속적으로 해외 쪽으로 빠져나가고 있는데, SEC의 의장만은 쇄국 정책을 계속 펴고 있는 거죠. 전체적인 글로벌 트렌드는 암호화폐를 통한 분산화를 계속적으로 보여주고 있고, 중앙집권화가 아닌 제4차 산업혁명을 밀고 있는데, SEC의 의장만은 이것들을 계속 안 된다 안 된다 하다 보니까 시대의 흐름을 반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정작 미국에서 똑똑한 인재들을 계속 해외 쪽으로 빠져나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점차적으로 정치적인 생명을 잃고 있다는 겁니다. 계속적으로 소송이나 관련된 비용이 늘면서 불합리한 비용이 증가하고 있는 거죠. 소송을 한번 하려면 몇 년이 소요되죠. 그러면서 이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산업을 발전시켜 나가야 되는데, 서로 정치적인 싸움을 하다가 결국 같이 자폭하는 그런 결과가 나오는 것이 아니냐라는 것이 우리 리플 홀더들도 마찬가지고 암호화폐 투자자들도 이런 부분을 굉장히 우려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미국에서 기업들이 명확한 프레임이 없다는 거죠. 프레임워크가. 기준이 있으면 여기에 맞게끔 잘 따르면 되는데, SEC는 기준을 정해줘야 되는 그런 입장이 아니라 기준을 정해주진 않고 시비만 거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리플 등 다양한 암호화폐 회사들이 발전해 나가야지 되고, 또 시세나 또 확장성도, 생태계의 확장성도 신경을 써야 되는 이때 소송에 힘을 쓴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쓸데없는 에너지가 낭비가 되는 거죠. 디지털 자산에 대한 법 집행에 대한 규제 방식을 취한다는 이유로 암호화폐 업계로부터 비판을 받아왔고, 여기에 비판의 장본인이 바로 게리 겐슬러다. 두 번째는 암호화폐 업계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파생이 돼서 투자자, 그리고 관련된 산업, 심지어는 이제는 일반 시민들도 반 게리 겐슬러에 대한 여론이 점차 커져나가고 있다는 것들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있는 것이죠. 게리 겐슬러가 마지못해서 지금 정치적인 입지가 적어지다 보니까 비트코인 현물 ETF를 마지못해서 승인을 했는데, 이 승인을 하면서도 떨떠름한 표정이었죠. 이제는 같이 부흥을 해보자라고 한 게 아니라 같은 날 SEC가 비트코인을 승인하거나 지지하지는 않았다는 성명을 발표를 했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본질적인 해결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마지못해서 승인을 해준 것이다. 속마음은 여기에 대해서 반대를 하고 있는 것이 분명하다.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 언론들이 계속적으로 게리 겐슬러가 추출되는 것이 아니냐, 특히나 SEC의 후임 회장은 암호화폐 친화적인 인물로 오는 것이 아니냐 라는 것들이 전 세계 언론기관에서 계속적으로 암호화폐 전문 기자들이 내고 있죠. 최근에는 게리 겐슬러가 해임되는 것을 목표로 증권거래위원회 안정화법이 두 명의 의원에 의해 서명이 되었는데 이것이 곧 입법 절차에 들어갈 예정이다. 반 게리 겐슬러의 세력이 계속적으로 커져나가고 있다는 것이죠. 이 법이 공식적으로 통과가 되면 암호화폐의 공공의 적인 게리 겐슬러가 공식적인 사임을 한다는 것이고, 이게 이제 해외에서 그 언론기관 거를 따와서 이게 삭제가 아니라 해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장 암호화폐 친화적인 의원, 차기 SEC의 의장은 워렌 데이비슨과 탐 에머 두 명으로 지금 떠오르고 있고요. 워렌 데이비슨 같은 경우는 해고가 될 것이다 라고 공공연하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특히나 게리 겐슬러가 지금 표면적으로 나오진 않았지만 부패를 저질렀던 것에 대해서 SEC에서 책임을 묻고 사퇴를 할 것이다 라고 제안을 했다라고 하고요. 톰 에머 같은 경우도 겐슬러가 규제가 세계 최대의 경제혁신을 억제를 하고 있다. 이것이 가장 팩트죠. 경제성장을 하려면 2차 산업혁명, 3차 산업혁명, 4차 산업혁명 이것을 계속적으로 끌고 나가야 되고, 4차 산업혁명이 미국, 2차 산업혁명이 영국을 중심으로 했다고 하면 미국이 이것들에 대해서 뒤처지면 이 패권이 중국이나 여타 나라로 넘어갈 수가 있죠. 중국은 지금 CBDC 등 다양한 이 암호화폐에 대한 전략을 세계에서 달러를 갖고 있는 미국의 이 힘을 뺏어오고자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떠오르는 중국이 이것들을 힘쓰고 있는데 정작 미국은 내부에서 밥그릇 싸움만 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것들을 지금 두 명의 위원이 강도 높게 비판을 하고 있고, 이것에 대해서 사실은 게리 겐슬러가 할 말이 없어 보입니다. 그러면 향후에는 차기 SEC 의장이 누가 될 가능성이 있는지 보면, 만약에 게리 겐슬러가 이제 해임이 되면 다른 위원들에게 권한이 이제 넘어가는데, 가장 대표적인 것들이 미국의 하원 의원 워렌 데이비슨, 지금 현재 이 의원은 미국의 SEC 개편과 위원장 해임을 요구하는 안정화법을 공시 제출을 했고요. 여기에 대해서 하원 의원인 탐 에머가 후원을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게리 겐슬러의 SEC 해고를 해야 된다라고 워렌 데이비슨이 SNS 트윗을 올렸는데 거의 400만 조회수, 44,000개의 좋아요, 16,000개의 리트윗을 받았습니다. 그만큼 미국에서는 반 게리 겐슬러에 대한 여론이 안 좋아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가장 비판을 많이 받는 부분은 바로 권위주의적이라는 거예요. SEC 위원장이 예전에 그런 감투, 나 위원장이야 어디 까불어, 리플 내 말 들어. 하지만 리플은 말을 안 듣고 있죠. 그래서 강대강이 마주치면서 지금 계속적으로 재판이 흘러가고 있는데, 여론은 점차 리플 등의 친암호화폐 쪽으로 많이 흘러가고 있다. 점점 게리 겐슬러의 입지가 좁아지는 것이 아니냐라는 부분이 감지가 되고 있는 것이고요. 아까 두 의원 암호화폐 업계에서 장기적인 지지 입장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위원장이 바뀌었을 때의 급등은 리플이 가장 클 것이다 라고 지금 보는 이유가 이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같은 경우도 리플 홀더분들 많은데, 리플이 지금 현재 시세는 좋진 않지만 장기적으로 SEC의 의장 교체 등 이런 여론을 잘 보고, 만약에 여기에 대해서 위원장의 교체가 이루어졌을 때는 리플이 가장 큰 급등이 예상이 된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특히 탐 에머 같은 경우는 SEC가 지금 현재 SEC의 설립 취지는 투자자 보호거든요. 그런데 정치적 게임을 너무 자기 입지로 하는 것이 아니냐, 여기에 대해서 계속 강도 높은 비난을 하고 있고, 특히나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도 여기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저격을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게리 겐슬러 같은 경우는 점점 입지가 작아지고 있다는 거죠. 탐 에머 같은 경우는 예전에도 SEC 의장이 무능하다, 특히나 암호화폐에 대한 집행 감독이 너무 권위적이다 라고 계속적으로 강도 높은 비난을 했었죠. 워렌 데이비슨도 마찬가지로 암호화폐 굉장히 친화적인 국회의원이고 표를 이쪽으로 던지는 사람들이 많아지겠죠. 그래서 언론에서도 에머와 데이비슨이 SEC의 중요한 의장직을 맡게 되면 앞으로 암호화폐에 대한 호황을 예상을 하고 있다라고 전 세계 언론들이 많이 주목을 하고 있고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게리 겐슬러도 자기의 입지를 계속적으로 갖고 가야겠죠. 게리 겐슬러가 원하는 것은 자기의 정치 생명을 꾸준히 갖고 가는 것, 자기의 권위적인 위치를 갖고 가는 것이 중요한데, 상황이 계속 불리하게 되다 보니까 마지못해서 ETF에 대한 부분을 이제 승인해 준 것인데, 이것을 완전히 승인을 해준 것이 아니죠. 여전히 떨떠름한 입장을 취하고 있고, 기자들도 이제 승인된 이후에 비트코인 신청에 대해서 곧 조치를 취할 수 있는지 질문했는데 여전히 겐슬러 같은 경우는 부정적인 입장으로 응답을 하고 있고요. 자, 상황이 이러다 보니까 리플 현재 차트 지금 역배열 구간에서 계속적으로 좀 하락을 하고 있는데, 제가 우선은 며칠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지만 역배열 구간이기 때문에 우선은 현금의 비중을 항상 갖고 가야 된다. 그리고 리플 홀더분들이 계시면 지금 현재로서는 MACD가 턴을 하는 그런 시점인데, 우선은 이제 MACD 또 바닥권 언제쯤 될 수 있는지, 그리고 현재 리플 갖고 계신 분들 홀더분들의 단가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저희 유튜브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서 카톡 상담하기가 있는데, 이것이 현재는 1월 한 달 동안은 이제 무료로 진행될 예정인데 선착순입니다. 그래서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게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카톡으로 신청하시고 5번 눌러주시면 리플 등 암호화폐 갖고 계신 분들 또 전략 무료로 상담해 드리고, 또 저희 단톡방이 있는데 비밀번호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이거 비밀번호 물어보실 분들도 고정 댓글에 문의를 주시고요. 그 다음에 PDF 책자 있습니다. 그래서 리플 등 암호화폐 투자 노하우가 담긴 PDF 책자 받으실 분들도 카톡 무료로 신청하시길 바라겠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 저는 또 좋은 영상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